자, 오늘 여기 사진을 찍습니다. 오늘은 그러니까 7월 14일 주일날입니다.
14일. 네.
주일인데 우리 박영주 장로님하고 또 유정자 장로님을 모시고 여기 건초밭을 구경하러 왔습니다. 근데 우선 날씨가 좋고 화창해서 우선 이렇게 동영상으로 남겨볼까 하고 찍습니다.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 좀 해보세요.
영광으로 감사합니다.
박 장로님 좀 이야기 좀
네.
예.
한번 해보세요.
아,
<laughs> 소감을.
너무 감격해가지고 이거 다 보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
네. 감격해서 말이 안 나옵니다. 네.
말이 잘 안 나와요. 너무 멋있습니다.
말은 안 나오고 시는 나올 거예요.
아, 옛날에 반고흐가 이런 거를 보고 그래서 그림을 그렸구나.
아이고, 그
그 생각도 나네요.
아하, 오케이. 이게 여기가 어딘가면은 16 9하고 돈 커슨 Parkway인데 69 서북쪽 코너에는 저게 저렇게 있고 동북쪽 코너 아니야, 이거 서북쪽 코너가 저거고 이쪽이 동북쪽 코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얼마 안 있으면 아마 developer들이 다 집을 지을 거예요.
유채꽃도 없어졌네. 그때 유채밭.
그래서 좀 아쉬운데 어쨌든 이런 큰 농장이 곁에 있어서 우리는 park 아주 <laughs>
아니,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을 텐데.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
이 노란 꽃도 좀 한번 찍어봐 주세요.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.
아주 좋아요.
꽃으로 이제 사진을
네. 아우, 정말 하나씩 보면은 너무너무 조그만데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있으니까
조금 있다가
이런 게
그렇게 이쁘네요.
유채밭도 그렇더라고. 그건 더군다나 이렇게 길게 돼 있잖아. 지난번에 오니까 돼 있으니까 어우, 장엄해 장엄해. 그런 노란.
지금 저거는 확대돼서
오늘 정말 좋은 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거는 지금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붙어 있지 다. 붙어 있어요? 안 떨어져요.
완전히
그냥 아주 튼튼하게. 이렇게 해갖고
사실 이 두 분들을 제가 모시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성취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래서 정말 눈 속에 쏙 넣고 들어갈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봐야겠다. 계획을 많이 세우셨나요?
아이고, 언제부터
이거는 계획하고 계획하고 계획입니다.
계속 계속 그냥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이제 다 됐어. 다 됐어.
영광입니다. 네.
이제 가.